아파트 청약을 하실 때 사람들이 이제 분양가만 보시는 경우가 많고요. 평면도는 그냥 구경만 하고서 쓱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평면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자분들도 사실 이제 평면도를 잘 못 보시는 분들도 가끔은 계세요. 그래서 내가 평면도를 내가 아는 것만 해서 내가 아는 수준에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맨 처음에 나온 게 이제 보기 힘든 오십구 타입이거든요. 오십구 타입에서 이제 우리가 먼저 확인해 봐야 될 게 뭐냐면은 요거예요. 평면도 쓰리 베이 일, 이, 삼이죠. 일, 이, 삼, 그러니까 세 칸. 이게 얼마나 반듯하냐, 아니면은 이렇게 어떤 거는 이렇게 막 나와 있는 것도 있어요. 이제 그렇게 해서 막 이빨 빠진 것처럼 지그지그 나와 있는 것도 있고 그런데 그런 거는 요즘 별로는 없지만 그래도 가끔 나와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거는 좀 떨어지는 거고, 쓰리 베이로 해서 나와 있는데 타워형이 아니고 이제 판상형이다 보면은 좋아요. 네, 잘 나온 거예요. 그리고 이제 현관문이 어디인지 확인을 하셔야 되고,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에 욕실, 그리고 들어가자마자 바로 이제 여기가 이제 보이는 거지. 현관문 열자마자. 예. 그러면 이제 택배 아저씨들이 오자마자 이제 문 딱 열어주고 그러면 이제 여기가 딱 하니 이제 보인다는 거죠. 여기는 붙박이장이 있을런지 없을런지 모르겠지만은 그러면은 뭐 책상 놓고 침대 놓고 이렇게 해서 어, 되겠구나. 그럼 침대를 이제 여기다 못 넣는 거죠. 왼쪽에다 놔야지, 그죠? 당연히. 그리고 거실이 이렇게 뚫려 있고, 이제 주방하고 거실하고 얼만큼 많이 뻥 뚫려져 있는가. 그거는 뭐냐면은 거실은 넓게 돼 있는데 주방은 깊숙하게 돼 있어갖고 폭이 좁게 돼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돼, 거실이 이렇게 돼 있는데 폭이 좁아져 갖고 이렇게 쭉 올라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집이 굉장히 좁아 보입니다. 굉장히 안 좋죠. 근데 여기 이 정도 사이즈가 일단 가로가 이 정도 폭이 나온다 그러면은 일단은 괜찮은 것 같고요. 오십일 타입에서 그렇게 해서 넓어 보인다는 거를 기대를 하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좀 그런 걸 수도 있기는 해요. 예. 근데 일단은 주방이 뚫려져 있다는 거, 맞통풍 이렇게 거실하고 맞통풍이 돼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옆에 다용도실이 한 칸, 그리고 이제 여기 두 칸, 예, 그래서 이제 그냥 두 칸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이 정도 있으면 굉장히 잘 돼 있는 거예요. 자, 침실 안방이 있는데 여기 이제 그냥 방만, 예, 방만 있는 거고, 별도의 뭐, 어? 발코니가 이쪽에 있네? 발코니가 애들 방에 있네요. 예. 그리고 보통 이제 안방에 있고 여기에 그 세탁 전동 건조대 있고 딱 그래야 되는데, 어, 이쪽에 있습니다. 그게, 그게 조금 특이한 점이네요. 예. 그리고, 어, 여기 이제 침실이 이쪽에 있고 실외기실 이쪽에 있고, <clears throat> 그러면은 안방이 하나 있고 이제 애들 방이 두 개라는 얘기잖아요. 근데 왜 쓰리 베이보다 포 베이가 더 좋냐고 얘기를 하는 거냐면요. 침실이 하나가 이제 저쪽으로 간단 말이야. 집이 남향이잖아요. 그럼 애들 방 하나는 어쩔 수 없이 저게 북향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애들 방이 이제 껌껌하고 집이 음침하고, 예, 그죠? 애들이 이제 공부 안 하고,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일단은 햇빛이 잘 안 들어오니까, 밝기는 밝은데 햇빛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음, 북향으로 빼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뭐 조망이 좋을 리는 없고. 그래서, 어, 포베이다 그러면은 침실 이, 거실, 침실 일 이게 아니라 방방, 거실, 안방 이렇게 되죠. 방방, 거실, 방. 그러니까 방, 방이랑 거실이 <clears throat> 밑에 쪽으로 네 칸이 그냥 쭈르륵 그냥 붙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정사각형 구조가 아니라 약간의 옆으로 직사각형 구조로 되게 돼요, 요즘은. 그래야 애들 방에서도 방 두 개가 다 모두 남향 쪽으로 해서 채광이 들어오니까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근데 어쨌든지 간에 쓰리베이도 괜찮습니다. 왜냐면은 침실 삼 번이 침실 이 번 옆으로 해서 붙어버리게 되면은 직사각형으로 해서 길어지잖아요. 그러니까 거실 폭이 좁아. 그리고 안방 폭도 좁아요. 아, 네 개가 짜르륵 해서 한 라인에 다 붙어 있으니까 당연히 좁을 수밖에 없죠, 상대적으로. 해서 어, 쓰리베이랑 포베이랑 그 차이점, 장단점이 바로 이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참고만 하시면 돼요. 예. 왜냐면 애가 하나밖에 없는 집이 요즘 많거든요. 그러니까 침실 삼 번은 그냥 내가 서재로 쓴다든지 드레스룸으로 쓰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요. 그러니까 뭐 쓰리베이가 좋아요, 포베이가 좋아요 라고 해서 그냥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나한테 적합하냐 안 적합하냐 이제 그걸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어, 일단 이 정도 나왔으면 굉장히 잘 나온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동호수 단지 배치도인데 백칠 동에서 일, 이 호 라인이 있고요. 그리고 삼백오 동에서도 일, 이 호 라인이 있습니다. 근데 백칠 동에서는 조망이 무조건 다 당연히 가려지고 그리고 거리도 상당히 가깝죠. 근데 삼백오 동 라인 같은 경우는 아까 백육 동 가까운 것보다는 조금 더 멀리 떨어져 있고, 예, 삼백사 동 요 면이 조금 더 멀리 떨어져 있고, 그리고 시야에서 오십 퍼센트는 안 되겠지만 그래도 이쪽으로 조금 빠져나갑니다, 조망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보면 이게 좀 더 삼백오 동의 일, 이 호 라인이 좀 더 나을 거는 같습니다. 백칠 동에서 일, 이 호 라인은 이제, 이제 여기 이백사 동이 좀 가려지니까 그런 게 있고요. 어, 어디 보자. 광마루 스타일 옵션 이런 거는 어차피 여러분들이 어, 그냥 원하시는 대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으니까 뭐 유상 옵션이나 이런 건 없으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이제 오십구 에이 타입입니다. 오십구 에이 타입도 아까 봤던 거랑 거의 비슷한데 현관문이 이제 이쪽에 있고 이제 대칭이라고 좀 보시면 되죠. 그리고 여기도 아까 같이 침실 이 번에 발코니랑 이제 실외기실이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좋은 점은 있어요. 왜냐면은 실외기실이 이제 보통 다른 데처럼 안방 옆에 있다 보면은 그게 이제 좀 시끄러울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발코니 있다고 해서 거기서 뭐 대단한 막 무언가를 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세탁기를 놓고, 그리고 이제 그 빨래를 좀 널어 놓거든요. 근데 그게 안방에 있을 때 또 좋은 점도 있어요. 뭐 습도도 이렇게 막 조절을 해주고 그러는데, 안방 옆에 또 발코니에 막 세탁기랑 뭐 이렇게 있고 그러면 그것도 좀 사실 그렇게 보기가 좋지는 않아요. 예, 그런 차이가 좀 있고요. 부부 욕실이 있고 욕실이 여기 있고, 아까 오십일 타입을 봤었을 때는요, 욕실이 여기 하나가 있었거든요. 예, 근데 이제 오십구 에이 타입서부터는 욕실이 이제 두 개입니다. 그리고 이제 쓰리베이다 보니까 하나 요거 침실, 삼 번은 향이 하나는 좀 안 좋겠죠. 그리고 예, 맞통풍, 제일 중요한 게 맞통풍이에요, 사실. 예. 그래서 분양권 시장에서 타워형을 안 쳐주고 이렇게 판상형을 쳐주는 이유는 맞통풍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요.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자, 그리고 한번 또 볼게요. 그리고 어, 팬트리나 이런 건 없고 그냥 현관 옆에 신발장 정도, 그리고 여기는 김치냉장고랑 이제 이런 게 좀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여기가 이제 식탁이 들어가는 자리가 되겠고요. 어, 이거는 뭐 그냥 교과서적으로 잘 나온 그냥 아주 그냥 <clears throat> 교과서적인 평면이 되고요. 여기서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제 요런 라인, 바깥쪽으로 빠져나간 라인 있죠. 얘네들이 괜찮고, 여기 아까 요 공원 쪽으로 나가는 요거는 백일 동에서 몇 호 라인이죠? 일, 이 호 라인인가요? 예, 요거는 아주 뭐 굉장히 좋은, 어, 오십구 에이 중에서는 요게 아마 제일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삼백삼 동에서 얘네들, 삼백삼 동에서 사 호 라인하고 오 호 라인이네, 그죠? 삼백삼 동에서 사 호 라인하고 오 호 라인, 요거 한번 잠깐 보고 넘어갈게요. 삼백삼 동에서 사 호 라인하고 오 호 라인, 팔십사 에이인데 삼백삼 동에서 일, 이, 삼, 사, 오, 육 호가, 오, 육 호가 그건데 오십구 에이를 다시 한번 볼까요? 아, 오, 육 호구나. 예, 죄송합니다. 제가 눈이 안 보여갖고 글씨가 너무 작아갖고 잘 못 봤어요. 예, 깜짝 놀랐습니다. 오, 육 호 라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봤었을 때는 그 청록색이었는데 그건 팔십사 그쪽이 아니었었구나. 예. 전편에서 나와 있었던 거, 예, 그게 이제 색깔이 잘 안 보이니까 제가 좀 착오가 있었던 것 같고요. 참고하세요. 헷갈리지 마시고. 이쪽으로 하여튼 빠져나가는 조망은 다 괜찮은데, 이렇게 이제 단지 안쪽으로 나가는 조망은 조금 이제 막힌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쪽에 세 개, 이쪽에 세 개, 바깥쪽으로 나가는 거 두 개, 네 개, 네 개, 육, 칠, 오 두 개, 한 개 다 더해갖고 총 이쪽에 몇 개, 이쪽에 몇 개 해서 확률을 한번 계산을 하셔갖고 청약을 넣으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부동산 같은 데 가시게 되면 분명히 사 호 라인하고 오 호 라인 같은 경우를 요 사이로 이제 조망이 나온다고 또 우겨댈 거라고요.
근데 그런 거는 기대를 하긴 <laughs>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는. 그래서 총 그 라인이 몇 개 라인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남서향 쪽으로 해서 조망이 터진 라인, 그리고 공원 조망이 나, 나오는 라인, 그리고 죽은 라인, 그러니까 단지view 막혀있는 조망 라인, 요 숫자를 다 구분을 하셔갖고 확률을 계산을 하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아까 보여드렸었던 동호수 배치도 있죠. 거기서 이제 층이 몇 개가 있는지 이런 것도 이제 다 확인을 하셔갖고 맞춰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 층수에 따른 그 세대수 몇 개 있는지까지 확인을 하셔갖고 수학 계산을 한 번을 더 하셔야 돼요. 예. 제가 그걸 대신을 해주진 않아요. 제가 산수를 잘 못하기 때문에 그건 여러분들이 계산을 하시는 게 아마 정확하실 거예요. 그리고 요번에는 오구 B를 한번 볼게요. 분양 세대수가 많이 없죠. 오구 A 같은 경우는 사백사 세대인데 오구 B 같은 경우는 어, 별로 없어요. 왜 그러냐? 잘 선호하지 않는 이거 타워형이기 때문에 그래요. 타워형은요, 아까 봤었던 것처럼 여기 물론 창문이 있지만 공기가 이렇게 통할 것 같죠? 이렇게 안 통해요. 안 통해요. 예. <laughs> 뭐 강제 환기 시스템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여기가 그게 돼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게 있다 할지라도 그냥 창문 앞뒤로 딱 열어놓고서 찬바람 한번 휙 들어가면 환기 끝, 그거예요. 그게 제일 확실해요. 예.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는 조망이 좀 트여요. 조망이 좀 트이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요런 케이스죠. 와, 정말 작아갖고 난 이거 하나도 안 보이는데, 어, 오구 B 타입도 사실 이렇게 보게 되면은 공원 조망이 좀 나올 수가 있으니까 괜찮고, 얘는 이제 죽은 거고, 얘는 막혔고, 얘도 막혔고, 얘는 막힌 거, 막힌 거, 막힌 거. 어, 얘는 은근히 뚫리네, 얘는. 그죠? 백이동에서 칠 호 라인요. 은근히 뚫리고, 얘는 괜찮네. 예. 그리고 백십삼 동인가요? 예. 하여튼 칠 호 라인 끝에 있는 거 요거. 예. 그래도 가시거리가 꽤 나오니까 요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물론 이제 공원 조망이 우선이겠지만은, 예, 요런 데 이제 숨어 있는 거 잘 찾으셔갖고, 그러면은 또 역시 조망 산 거 죽은 거 확률 계산하셔갖고 이제 빼셔야죠. 근데 그렇게 해서 하시다 보면 이제 청약에 대한 그 프로테이지가 나와요. 그리고 아까 내가 말씀드린 그 세대 몇 층까지 남아있는지, 그리고 오구 B 타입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동수 배치도에서 오구 B, 오구 B, 오구 B, 오구 B가 아까 이쪽 라인에 있었죠. 그러니까 이제 요거는 그래도 이제 고층이 남아있단 말이에요. 예. 성남 아파트에서는요, 고층을 하게 되면은요, 볼만해요. 성남이 그 노란색 불빛 야경들이 쫙 그 펼쳐져 있기 때문에 꽤 봐줄만 합니다. 게다가 앞에 그 단대 오거리에서부터 그 대로가 쫙 나와 있잖아요. 그 대로가 굉장히 아름다워요. 저는 그걸 봐서 알아요. 왜냐면은 그 단대 오거리에 그 호프집이 하나 있거든요. 그 조망이 좋은 데가 하나 있어. 그래갖고 한 이십 년 전에 <laughs> 막 이십오 년 전에 거기서 이제 막 술을 먹고 이제 호프 한잔 하고 이제 막 데이트도 하고 막 거기가 이제 명소였어요. 성지. 예. 그래서 거기가 성남의 그 야경이 꽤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저도 그 남한산성 올라가서 거기서 이제 밤에 이제 이렇게 좀 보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정말 아름다워요. 그렇기 때문에 어, 야, 진짜 그 타워형이냐 그 판상형이냐 요거를 포기할지라도 그 야경은 정말 어, 진짜 한번 계산에 좀 반영을 하시는 것도 아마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아, 물론 이제 나중에 살다 보면 그 앞에도 언젠간 아파트가 들어서긴 들어서는데 여기가 이제 좀 지대가 좀 높아요, 원래. 그러다 보니까 앞에 이제 아파트가 들어선다 할지라도 아예 높으려면 아예 그냥 확 높아버려야 돼. 그죠? 앞에 나중에 먼 훗날 아파트가 좀 들어선다 할지라도 가려지지 않게끔요. 그거 이제 좀 참고하셔야 되고요. 어, 다시 한번 이제 다시 평면도를 한번 또 볼게요. 요번에 오구 C타입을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오구 C타입은 확실히 세대수는 얼마 없어요. 오 라인 요거 남서향으로 빠져나가는 거 앞에 이백팔 동에서 막히고 백칠 동도 역시 앞에가 다 막히고 뭐 요렇게 가면 좀 길게 보일 수는 있겠네요. 요 사이로 쭉. 네. 아파트 각도가 이 사이가 조망이 긴 것도 이쁘지만은요. 아파트가 양쪽으로 해서 물론 이제 시야는 가려지지만 양쪽으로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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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쫙 붙어져서 나가는 그것도 이뻐요. 예. 갑갑하긴 하지만 그래도 그것도 이뻐요. 그것도 괜찮아. 볼만해요. 예. 그리고 삼 호 라인에서 이쪽으로 빠져나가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삼십일 세대다. 그럼 라인이 하나, 둘, 세 개 라인인데 그러면 한 열 개씩 정도는 있다는 얘기네요. 그리고 아래 보시게 되면은 현관문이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구나. 현관문이 이쪽으로 해서 들어가게 되면은 좋은 점이 우리 집이 안쪽에 다 보이지가 않아요. 잘. 어, 노출이 잘 안 돼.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괜찮은 점이에요. 그래서 어, 배달 음식 많이 시켜 먹는 분들 요즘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남자는 뭐 어때 그런데 여자분들은 이제 그런 거 신경 다 써요. 그렇기 때문에 어, 집이나 이런 건 여자 말 듣는 게 제일 나아요. 예. <laughs> 그리고 다용도실이 공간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대피 공간이 하나가 더 있기 때문에 대피 공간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여기 안 쓸 건 아니잖아요. 어차피 뭐라도 갖다 놓을 거 아닙니까? 김치 냉장고를 갖다 놓든지 항아리를 갖다 놓든지 뭐라도 갖다 놓는다고. 그러니까 이것도 결국은 사용을 하게 될 거라고요. 예. 그리고 이제 맞통풍, 그리고 침실 삼 번. 그러니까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타워형도 마찬가지고 라인이 하나가 조망이 죽어버린단 말이에요. 이게 이 위쪽으로 나가버린다고. 그죠? 여기서도 얘는 이 위쪽으로 나가버리고 결국 어차피 다 막히는 건 마찬가지긴 한데 어, 맞은편에서 거실이 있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거실에서 우리 집 애들 안, 애들 방이 보이는 경우가 있으니까 애들이 이제 또 옷 갈아입고 이제 학생 애들 아직 이제 그런 거 잘 못 챙기고 하다 보니까 커튼을 안 치고 옷 갈아입고 이제 그런 경우도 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집의 뒤편이지만은 상대방한테는 앞쪽에 거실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조금 그래. 서로가 좀 불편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어, 우리 애들 그 판상형 집인데 침실 저렇게 해서 하나가 조망이 저렇게 반대로 나간 경우는 사-, 반대편 아파트에 뭐가 있는지, 그 집이 애들 방끼리 맞닿아 있는 집인지 아니면 그 집에 거실이 맞닿아 있는지 한번 그것도 생각해 보실 필요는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타워형 같은 경우도 예, 조망은 이쪽으로 정확하게 나가지만은 이쪽으로 또 반대쪽으로 얘는 구십 도로 빠지니까 백팔십 도가 아니라 구십 도로 빠지니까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구 타입이 D까지 있네. 예. 어, 오구 타입 D는 이쪽으로 다 붙어 있습니다. 그죠? 삼 단지에만 있는데 일, 이, 오 라인, 일, 이, 오 라인, 일, 이, 오 라인. 그래서 삼백이 동하고 삼백일 동 같은 경우는 조금 아쉽죠. 근데 삼백삼 동 같은 경우는 괜찮겠는데, 그죠? 얘네들보다는 그래도 상대적으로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확률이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개 중에서 두 개니까 역시 삼십삼 퍼센트. 그리고 단지 배치도를 봤을 때 오구 디, 오구 디, 오구 디. 아, 일, 이, 오 라인 요거죠. 요거, 요거, 요거. 그래도 예, 층수가 괜찮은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 남아있는 숫자, 나는 어, 뭐 칠 층 이하는 안 할래, 뭐 십 층 이상만 할래. 그럼 이제 거기 남아있는 십 층 이상은, 이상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열한 개, 열세, 열네, 쭉 해서 이제 십 층 이상 되는 것만 한번 세어보셔야죠. 그죠? 그래서 확률을 잘 계산을 하신 다음에 들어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나 이거 이 정도 확률이면 나 여기 그냥 들어갈란다. 십 층 이상 했을 때 확률이 그래도 다른 뭐 오구 B 타입에 넣는 것보다 오구 A 타입에 넣는 것보다 그래도 오구 D에 넣는 게 훨씬 더 낫다. 계산을 때려보고 확률로서 해서 딱 맞춰서 들어가시는 겁니다. 자, 요번에는 드디어 칠사로 넘어갑니다. 칠사. 사백칠십삼 세대가 있다는 얘기는 역시 이것도 산성역 자이 푸르지오에서는 주력 모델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저기 다 들어가 있는데 조망이 그렇게 딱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일단 비율이 얘 아니고 얘 아니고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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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 조금 괜찮을 것 같고, 아까 백이 동이 은근히 이게 단지 배치도가 은근히 이제 이게, <laughs> 이게 괜찮은 거예요. 은근히 백일 동은 뭐 당연히 괜찮고, 백십일 동에서 일, 이, 오 라인이 분명히 이제 조망이 가려지기는 하는데 이제 소파 위치를 바꾸면 돼요. 인터넷선 돌려 빼면 되지. 그렇게 해서 소파 위치를 이쪽 조망으로 가야 되는데 원래 조망이 이제 이렇게 되긴 하지만 소파를 놓을 때 이제 각도가 이렇게 되느냐 이렇게 되느냐가 이제 달라지거든요. 소파 위치 바꾸면 돼. 그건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에요. 아트월 양쪽에 다 깔면 돼. 그건 상관없어요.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요거 사, 오 라인 요것도 이제 좀 괜찮고 요것도 좀 괜찮고 요쪽 괜찮고, 근데 딱 봐도 벌써 이쪽 안쪽 라인이 죽은 게 많기 때문에 얘도 야, 그러면 이거 청약을 넣을 때 여기에만 내가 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정도 세대수는 많긴 한데 당첨될 확률이 많긴 한데 조망이 안 좋은 쪽으로 걸릴 확률이 조금 상대적으로 비율이 좀 높아진다는 거죠. 그리고 평면도는 어우 좋아. 평면도는 완전히 좋습니다. 다용도실이 아까 거보다는 조금은 좁지만, 예, 쓰리베이네. 왜 이렇게 포베이를 안 만드는 줄 아세요? 요즘 나온 건 다 포베이인데 재건축이잖아. 그죠? 이거는 옛날에 그 평면도를 옛날에 다 한 십 년 전쯤에 뭐 한 팔 년 전, 오 년 전에 이미 다 그때 승인 받은 거기 때문에 그때 당시 스타일이 이게 최신형이에요. 근데 다시 이제 설계 변경을 안 하죠. 요즘 나온 뭐 포베이, 아, 요즘은 파이브베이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걸 왜 알면서 안 하느냐? 돈이 들어가잖아요. 돈이 들어가니까 설계 변경에 따른 그 돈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굳이, 예. 그리고 이제 쓰리베이의 장점도 있기 때문에 뭐 쓰리베이라고 해서 뭐 분양이 완판이 안 되고 포베이라고 해서 뭐 분양이 무조건 완판되고 그런 문제는 아니잖아요. 산성역 자이 푸르지오는 내가 아까 그랬죠. 여기는 그 성지라고, 분양의 성지예요. 그래서 이미 전 그 사례도 있고, 그래서 여기는 무조건 다 완판이에요. 무조건. 예. 그렇기 때문에 쓰리베이면 어때? 투베이였어도 아마 이거 다 완판인데 뭐. 그럼요. 어쨌든 간에 뭐 평면도는 제가 더 이상 말씀을 드릴 바는 없는데 참 안타까운 게 팬트리는 좀 있으면 좋은데 팬트리가 그게 없다. 참 드레스룸도 없고, 그죠? 여자들의 로망이 그 드레스룸하고 팬트리 아닙니까? 팬트리가 있어야지 거기에 모든 걸 내가 다 잡동사니를 다 집어넣어야지 집이 깔끔해 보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팬트리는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오구 타입에도 요즘은 팬트리가 있어요. 근데 아파텔도 있어요. 근데 이게 없다는 게 조금 아쉬운 거고, 그건 이거 잘, 그 산성역 푸르지오 전체가 다 그러다 보니까 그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에요. 어, 드레스룸은 그래도 여자의 로망인데, 그럼 뭐 이거 하나를 침실 삼 번을 그렇게 해서 차라리 넓게 쓰면 되니까 어떻게 되든지 간에 다, 어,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은 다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거 욕실 에이 원하고 이제 요거 좀 다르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가 다르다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확장별, 별도 계약, 예, 모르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나가고 하니까 이런 거 그냥 넘어갈게요. 예. 어, 일단 그래도 전체적으로 이제 평면도는 수준급으로 다 잘 빼긴 잘 뺀 것 같아요. 예. 그래도 뭐 자기가 했으니까. 얘도 두 줄로 쭉 내려가는데 안, 오른쪽 라인들 얘네들은 그냥 다 그렇죠. 백일 동 빼고 백이 동 빼고 백이 동에선 조망이 이쪽으로 가겠구나. 남서향으로. 그죠? 남동향이 아니라 타워형이 아니라 그 판상형이다 보니까 이쪽으로 갈 거예요. 남, 도, 남서향으로. 얘네 두 개 빼고는 여기 라인은 다 그렇고 얘네 라인은 당연히 다 막혔고 얘는 이쪽으로 빠지겠구나. 그죠? 야, 요거 잘하면 이백오 동에서 조금 거리를 확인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백오 동하고 이백사 동 간의 그 동간 사이 거리는 확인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확인하는 게 그게 만만치는 않습니다. 예. 사, 어, 백칠 동에서 사 호 라인은 이제 다 이쪽으로 빠져나가는 것 같은데 앞에 조망이 조금 가릴 것 같고, 이거는 나중에 아파트 그 설계를 봐야 돼요. 백칠 동하고 백팔 동이 얼마나 이렇게 비스듬하게 가려져 있냐에 따라서 백칠 동의 그 칠십사 비가 죽냐 사냐가 결정이 되거든요. 백팔 동이 조금 이렇게 올라가 버리게 되면 백칠 동에서 이게 칠십사 비가 죽어버린단 말이에요. 가려갖고. 지금은 좀 가려진 것 같긴 한데 오히려 백팔 동에서는 조금 잘하면 기대를 해볼 것 같은데 백구 동 그 라인이 괜찮을 것 같은데 조망이 오십 퍼센트 이상은 확, 확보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각도 하나하나가 되게 중요합니다. 이제 그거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평면도는 어, 주방이 이렇게 돼 있죠. 일자로, 옆으로 일자로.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는 것보다 옆으로 일자로 하-, 가다 보면은 주방의 폭이 넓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럼 거실하고 주방의 폭이 거의 다 일 대일로 나오기 때문에 주방이 상당히 넓어 보이게 돼요. 그거 한번 참고하시면 되고, 발코니가 이제 여기 양쪽에 두 가지가 다 있습니다. 드레스룸, 그렇죠. 로망이죠. 여자들의 로망. 칠십사 비 괜찮은데? 요거 확률만 좀 잘 걸리면 괜찮은데 그걸 누가 보장을 할 수가 없으니까 노력을 한다고 해서 그게 되는 문제는 아니잖아요. 그죠? 그게 조금 아쉽고, 역시 어, 팬트리나 뭐 이런 수납 공간은 그냥 뭐 신발장 정도, 팬트리는 없고 드레스룸이 있으니까 그래도 요거는 어우 좋아요. 예. 안방이 딱 들어가는 게 이런 식으로 해서 안방을 구조를 잡게 되면은요, 안방에 대한 공간 활용도가 좀 좋아요. 만일에 이게 통로가 길어지고 난 다음에 안방이 들어갔었다 그러면 여기 통로는 그냥 다 데드거든요. 사실상 그냥 왔다 갔다 하는 통로지 거기서 내가 거기서 뭐 자거나 밥 먹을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통로가 길지 않는 게 좋아요. 그래서 안방을 이렇게 만들어 버리고는 공간 가성비는 많이 좋아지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칠십사 비 요거는 쓰리베이 판상형 클래식한 버전이죠. 제가 다시 한번 잠깐 들어볼게요. 칠십사 비를 한번 다시 한번 보고 싶은데, 아, 포베이였었죠. 일, 이, 삼, 사, 그죠? 포베이. 칠십사 비가 오히려 포베이, 참 평면도하고 동호수 단지 배치도가 딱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게 딱 그렇게 맞아떨어지는 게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게. 왜냐하면 얘들도 뭐가 안 나간다는 걸 알아요. 그럼 그것도 팔아야 될 거 아니야. 하나는 청약 경쟁률이 막 백 대 일, 천 대 일 나오고 하나는 청약 경쟁률이 이 대 일 나와서 어떻게 할 거예요? 또 미달됐어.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백 대 일, 천 대 일 나와도 어차피 그건, 그건 다 팔리는 건 마찬가지예요. 근데 못난이도 팔아야 되거든. 그죠? 못난이라 그래요. 못난이. 자, 여기서는 일 호 라인이 아마 이쪽으로 나가게 될 것 같아요. 어, 일 호 라인이 아니구나. 오 호 라인이구나. 예. 백육 동에서 오 호 라인, 예, 단지 view 좀 길게 나갈 것 같고요. 백이 동에서 삼 호 라인, 그래서 백일 동에서도 여기 빠져나가는 거 남동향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거 확률이 잘하면 그래도 다른 것보다 상대적으로 확률이 좀 더 높을 것 같은데요. 당첨될 수 있는 확률이 좋은 층에, 아, 좋은 동에. 그럼 이제 몇 층 남아있는지 다시 한번 좀 보셔야죠. 평면도는 아까 거랑 뭐 대동소이하니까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뭐 특별한 거 다시 한번 봤는데 또 없네요. 자, 이제 팔십사 타입입니다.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는 육십 세대 팔십사 에이로 나와 있는데 당연히 다 좋죠. 근데 이제 다 저층밖에 없다는 게 그게 어떻게 보면 오히려 함정이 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잘 계산을 하셔야 되고요. 어, 주방이 이렇게 아까 길게 나와 있고 그럼 차라리 아까 칠십사 타입, 칠십사 비였나요? 난, 난 그게 평면도는 그게 훨씬 더 넓어 보이고 좋은 것 같아요. 예. 분양가는요, 평면도 그 넓이에 따라서 다 다르잖아요. 근데 칠십사 타입이 훨씬 더 넓게 체감이 되는 경우가 아까 같은 그런 케이스예요. 그래서 난 그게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드는데, 어, 당첨만 잘 되면 좋죠. 그죠? 예, 현관도 잘 나와 있고, 욕실 나와 있고, 역시 뭐 드레스룸이나 팬트리가 없죠. 팔십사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되면 오히려 저는 점점 칠십사 비 그 포베이, 예, 그쪽으로 좀 많이 끌리는 거가 솔직한 제 심정인 것 같고요. 팔십사 비 한번 볼게요. 이건 십팔 세대밖에 얼마 안 되니까, 예. 팔십사 비가 삼백일, 이, 삼 동에서 얼마 없죠. 예. 삼, 사 동 라인에서죠. 삼, 사 동 라인에서 얼마 없죠. 예. 그리고 여기는 일, 이, 삼, 사, 포베이입니다. 그리고 팬트리가 엄청 큰 게 있네요. 그리고 드레스룸도 있습니다. 주방이 옆으로 길게 되어 있습니다. 알겠죠? 이제 무슨 얘기인지, 그죠? 그러니까 벌써 집이 달라잖아. 예, 다르잖아. 그죠? 확실히 좋습니다. 그래서 평면도 다시 한번 보시고요. 동호수 배치도 다시 한번 보시고 남아있는 거 잘 확인하셔갖고 여러분들이 좋은 선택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제 유튜브는 마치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혹시, 어, 일 편에서 보시고 이 편으로 넘어오신 분들은 그래도 거의 뭐 한 뭐 한 시간 가까이 다 시청을 해주시고 그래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될 수 있으면은 제 거 예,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혹시 또 모르시는 뭐 궁금하시는 그런 사항에 대해서는 제가 또 별도로 안내 말씀 좀 드리도록 할게요. 그 안내 말씀은 어, 우리 에버랩스 밴드, 밴드 있죠? 밴드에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에버랩스 밴드, 에버랩스라고 검색을 하면 나와요. 여기다가 이제 회원가입하시고 그냥 회원가입 뭐 그냥 이름만 쓰시면 되니까 뭐 글 좀 많이 써서 좀 남겨주시고 그러면 제가 유튜브보다는 좀 더 빠르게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 여기 회원수는 내가 그냥 강의하느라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어쩔 수 없이 내가 자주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 여기서 무슨 뭐 강의 수익이 나온다든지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오해는 마시고요. 그리고 음, 뭐 회원들이 뭐 나한테 뭐 돈을 내고서 뭐 회원 뭐, 뭐 수업을 듣겠습니다 이런 경우는 없어요. 예. 그러니까 오해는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어, 뭐 지식 배틀을 하자는 게 아니, 아니고 지식 배틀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함께 서로 아는 거를 다 합쳐보자라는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제가 드린 말씀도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산수 계산 <laughs> 틀리지 말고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옆에 나가고 있는 좋아요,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저는 기존에 또 여러 가지 여기 현장 또 써놓은 게 좀 많이 있거든요. 보시게 되면 아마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좀 되고 눈치를 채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제 유튜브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